자, 싱글 토탈 디펜스 해볼게요. 이걸 예전에 했을 때 못 깼는데 깨는 방법이 있습니다. 찾았어요. 우선은 시작하시면은 저글링을 아홉 마리 사줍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십사 마리짜리 시민을 뽑아주세요. 그 다음에 고스트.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네, 대장님. 걱정 마십시오. 좌표를 보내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고스트는 기본 데미지가 천, 일업당 데미지 증가율이 천육백입니다. 일업당 찍으면은 데미지가 천육백. 이 고스트가 이 유즈맵에서 데미지가 제일 좋은 유닛이에요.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완전 깡딜. 그 다음에 미네랄 가갖고 공업을 십억까지 찍어줍니다. 이 맵은 치트가 하나 있는데 치트는 최대한 안 쓰고 하다가 후반부에 건물을 좀 못 부실 것 같으면은 치트를 좀 쓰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우선은 이가 이거고 삼, 삼, 일, 이, 삼, 삼, 일. 이렇게.
명령을 내리시죠.
현재 고스트 데미지가 만 육백. 나오자마자 터져요. 일반 유닛들은 고스트한테 상대가 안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커세어는 뽑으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왜냐면은 후반에 건물을 절대 못 부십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자, 사 단계는 dropship. 피통 오천. 아머는 볼 수가 없네요. 나오자마자 죽어서.
업그레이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현재 데미지가 만 삼천팔백. 이 고스트가 대형한테 되게 약한데 이 고스트는 일업당 데미지가 천육백씩 증가하기 때문에 그걸 무시하고 되게 잘 잡습니다. 셔틀 나오자마자 그냥 바로바로 터져버려요. 근데 우선은 공업을 좀 많이 찍어야 돼요. 십억까지는 찍어줘야지 라인을 좀 막을 수 있습니다.
물론 버그를 쓰면은 그냥 깰 수 있어요. 바로 깰 수 있습니다. 그 버그 자체가 돈 버그이기 때문에 돈 버그인지 돈 치트 자리가 있어요. 한번 갈 때마다 오십 원씩 주는 치트 자리가 있는데 우선은 이용 안 하다가 건물 외부 때 못 막으면은 그때 좀 이용을 하겠습니다. 치트도 발견하는 게 공략이에요. 우선 십 업 찍어줘서 데미지가 만 칠천 나왔고요. 옵저버 한 방입니다. 그 다음에 모아주세요. 저글링. 예, 건물은 띄우면 터집니다. 자, 게이트웨이. 게이트웨이에서 zealot을 뽑으시면은 뮤탈 나오고요. dragoon 뽑으시면은 고스트 나오고, 핫템 뽑으시면 스카웃, 닥템 뽑으시면 발키리 나옵니다. 이 발키리는 일업당 데미지 이십 증가, 뮤탈은 일업당 데미지 삼백 증가, 스카웃은 일업당 데미지 삼백 증가, 마린 뽑으시면 배틀 나오고요. 배틀도 일업당 데미지 삼백 증가, 마페 뽑으시면 디버러, 디버러는 일업당 데미지 천 증가인가 그럴 거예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고스트, 일반 고스트는 일업당 데미지가 삼십 증가예요. 삼십. 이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자, 데미지가 만 칠천이다 보니까 뮤탈이 나오자마자 즉사해버립니다. 그냥. 우선 이 고스트 테크를 가시면은 건물 전까지는 그냥 무난하게 거의 나오자마자 바로바로 잡을 수 있어요. 후반부에 캐리어나 배틀은 좀 못 잡는데 그래도 잘 잡습니다. 우선은 저걸로 이십사 마리 모으신 다음에 고스트 두 마리 더 뽑고 갈게요. 우선 고스트가 많아야 돼요.
명령 내리십시오.
좀. 자, 발키리는 좀 쌓이네요. 근데 잘 잡아요, 보시면. 현재 저글링이 한 부대하고도 다섯 마리. 이 고스트 테크를 가시면은 유닛이 엄청나게 쌓이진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유닛이 쌓이긴 쌓이는데 그렇게 많이 쌓이진 않아요. 발키리 다 잡으니까 스카웃 나오자마자 즉사합니다.
자, 세 마리 더 있으면은 고스트 두 마리 또 나오고.
대기 중.
부배 친구 두식이, 부배가 뭔지 모르겠어요. 저는. 부배가 뭐죠?
좌표를 보내십시오.
부배가 뭘까?
안녕하세요. 그렇게 하죠.
자, 고스트 두 마리 추가.
당장 처리하죠. 알겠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알겠습니다.
이제 이제 두 배로 더 빨리 잡습니다. 이제 구독자분의 한 분이, 한 분이 이제 뮤탈 테크 가시면은 뮤탈 깡딜이 좋아서 깰 수 있다라고 하셨는데, 뮤탈로 가시면은 대략 이십 라운드 전에 죽습니다. 라인을 못 막아요. 쓰리 쿠션이라 좋기는 한데 일업당 데미지가 삼백밖에 증가를 안 하기 때문에 라인이 쌓여서 게임 패배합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건물 체력이 또 맨만이기 때문에 뮤탈 일업당 데미지 삼백 증가로는 건물 절대 못 부셔요. 자, 스커지는 고스트한테 밥이죠. 다 터졌고, 스커지도 나오자마자 사망. 자, 또 저걸로 모으신 다음에 이십사만 원짜리 들어가시면 됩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대기 중.
이 부배 친구 두식이는 일업당 데미지가 삼백오십 증가네요. 십사 레벨은 킨. 아머를 보고 싶지만 나오자마자 죽어서 볼 수가 없네요. 아유, 어, 아머 빵이다. 빛의 속도로 봤어. 현재 단계는 십사 단계. 자, 십오 단계는 뮤탈인데 뮤탈도 역시나 나오자마자 사망. 이 고스트가 딜이 만 칠천이라서 정말 좋아요.
도울 일이라.
역시나 이 맵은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절대 못 깹니다. 제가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절대 안 돼요. 건물을 못 부셔, 건물을.
이십팔 라운드부터 건물 나오는데 건물을 부실 수가 없어요.
어떻게들 지내세요? 도울 일이라도.
그래서 고스트 테크로 가시게 되면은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도울 일이라도. 알겠습니다.
이십팔 라운드에 나오는 barrack은 부십니다. 근데 이십구 라운드에 나오는 command한테 죽어요. 딜이 안 돼요, 딜이.
명령을 내리시죠.
현재 고스트는 여섯 마리.
도울 일이라도.
우배 친구 두 시, 아머가 이십. 똑같네요. 아, 이런 게 마컨 같은 거 있었으면은 참 재밌을 것 같은데. 마컨으로 이런 애들 막 마컨 한 다음에 딱 하면 좋은데요. 자, 여기 보시는 무열은 기본 데미지가 이천사백에 일업당 데미지가 삼백오십 증가입니다. 이 마린 같은 경우는 되게 쓰레기고, 마린은 뭐 볼 것도 없어요. 이거 영 마린인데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영마린이 일업당 데미지가 삼십 증가인가 그럴 거예요. 별로예요, 별로. 초반만 좋습니다, 초반만. 자, 십 업 찍으신 다음에 계속 저글링 모으시고 고스트를 뽑아줍니다. 십구 단계 가디언, 아머빵, overlord도 아머빵. 원래 가디언한테 고스트가 잘 못 잡는데 워낙 딜이 높다 보니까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요. 이십 단계는 스카웃.
명령을 내리시죠.
왠지 모르게 그 돈치트가, 돈치트를 써서 게임을 클리어하라고 그 제작자가 약간 숨겨둔 게 아닐까 싶어요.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클리어가 절대 안 보이니까 그 돈치트도 알아서 써라 막 그런 것 같습니다. 왠지 두 마리 더 있으면은 고스트 두 마리 더 나오죠. 현재 보시면은 뭐 그렇게 많이 쌓이지도 않고 잘 잡아요. 보시면
어떻게들 지내세요? 알겠습니다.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현재 고스트가 여덟 마리.
자, 문제의 배틀이 나왔네요. 배틀도 보시면은 잘 터져요. 되게 막 터지죠? 공업이 너무 세다 보니까 완벽하게 정리가 안 된다. 현재 이십이 단계. 아, 정리가 다 되네요. 자, 아비터 나오자마자 또 사망. 이렇게 또 정리가 됩니다. 우선은 고스트 테크를 가시면은 십 업 준 다음에 고스트만 계속 뽑으시면 돼요.
명령을 내리시죠.
그냥 공업을 주자니 일업당 증가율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돈이 십일 원 있어야 돼요. 십일 원이면은 저글링이 여섯 마리 들어가야 됩니다. 여섯 마리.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자, 배틀 아머가 이십인데 대형 유닛인데도 불구하고 녹습니다. 고스트한테. 자, 캐리어도 녹아버리죠. 자, 두 마리 더 있으면은 고스트가 이제 열 마리째 나오겠네요.
네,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한 마리만 더.
명령을 내리시죠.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벌써 열 마리.
알겠습니다. 도울 일이라.
이십오 단계는 아비터. 아비터도 역시나 나오자마자 즉사입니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이십오 단계.
자, 이제 슬슬 돈치트의 자리를 알려드릴게요. 돈치트의 자리는 열한 시 자리를 보시면은 이렇게 흰색 한문 왕자로 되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나온 데가 있습니다. 이 시민이 밖으로 나가져요. 특이하게. 이 돈치트의 위치는 다 여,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시면은 오십 원씩 줍니다. 오십 원씩. 오십 원 되죠. 자, 이렇게 오십 원씩 받아서 오백 원어치만 받을게요. 자, 오백 원어치 받으신 다음에 아직까지 라인을 잘 막고 있고, 이 다음 라운드가 문제인데 고스트를 좀만 뽑고,
당장 처리합니다.
자, barrack 나왔네요.
알겠습니다.
barrack까지도 잘 터져요, 되게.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현재 공업은 십억. barrack은 터지는데 command가 안 터집니다. Command가. 자, 이십구 단계는 command center.
알겠습니다.
이거는 고스트를 좀만, 한 번만 더.
도울 일이라도
그 다음에 나머지는 전부 다 공업.
명령을 내리시죠.
자, 치트는 오백 원만 썼습니다. 이거 막 불나고 난리가 났네요. 데미지가 오만 육천사백까지 올라갔고, 야, 이거 안 되겠는데? 더 써야 되겠는데? 어, 왠지 유닛이 쌓여가고 있는 느낌.
명령을 내리시죠.
현재 데미지가 사만 구천.
일단 오백 원만 쓰면 되겠다. 더도 말고. 시트는 딱 오백 원만. 너무 악용하면은 게임의 재미가 좀 떨어지죠. 아, 역시 고스트 데미지가 오만, 오만이 아니구나. 사만 구천이기 때문에 아, 녹는다. 나오자마자 터지네요, 이제. 삼십이 단계. 이제부터는 저글링 다 미네랄 들어가서 공업을 찍어줍니다. 어, 다 잡았다.
네, 대장님.
자, 최종적으로는 고스트가 열여섯 마리 나왔고 공업은 삼십억까지 찍었습니다.
도울 일이라도. 네, 대장님.
데미지는 사만 구천.
대기.
마지막으로 나온 command가 최종 보스인데 피통이 개 족밥이에요. 자, clear 지지.